냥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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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게 귀여워. 안녕하세요, 조동아리입니다. 오늘 게임은 냥코대전쟁 레전드 스토리 IT카타콤 3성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모스와 파수꾼, 흰적이 바글바글, 초롱아귀도 나오네요. 아, 초롱아귀랑 저 타조 너무 싫은데요? 일단 처음엔 잡몹들만 나오니까 요번에 뽑았던 엄지동자 한번 써볼게요. 저번에 그 2성으로 써봤는데 2성이었나 3성이었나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1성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양산 딜러 느낌으로. 근데 속도는 엄청 빠르네요, 이속은. 근데 사거리가 엄청 짧은 것 같아요. 고방을 잘못 들고 왔나? 왜 고방 이렇게 안 가? 아, 타조가 벌써 나왔는데. 아이고, 타조를 때렸어야 되는데. 가라, 흑타냥 타냥 타냥. 저 스트리트 파이터즈의 달심 형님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써보려고 가져왔습니다. 공따를 걸어, 저 흰적한테 공따를 거는 그런 캐릭터인데 공타가 워낙 좀 쓸모가 없죠? 아, 고방이 너무 느리네. 안돼, 흑타냥 먼저 가지마, 죽어. 아, 죽어버렸네. 큰일입니다. 큰일입니다. 딜러가 없어요. 믿을 건 엄지동자! 가라, 엄지동자! 한 대도 못 때리는 것 같은데. 잡몹만 때리고. 엄지동자! 동자야! 얘야! 얘야! 뭐하니? 흑타냥 돌아왔다. 흑타냥. 아, 저 초롱아귀가 저 정지 걸어가지고 고방 애들 너무 느려가지고 가질 못하는데요? 아, 또 흰적 맷집이라 가지고 들고 가긴 했는데 역시 고방은 흰적 맷집 이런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이속이 빨라야 됩니다. 아, 이속이 느리니까 아무것도 못하네요. 고방 없이 지금 거의 싸우는 격인데? 아, 그래도 타조는 잡았어요. 흑타냥은 죽었지만. 가자! 가자! 초롱아귀만 잡으면 이건 끝난다. 초롱아귀만 잡으면 돼. 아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하. 잡았네요. 잡았어요. 끝났어요. 아, 흑타냥 쿨이 되게 잘 돌아오는 것 같은 느낌이네. 완전 승리! 아, 저거 들고 오지 말아야겠어요. 저 고방. 다이얼 업 회로. 천사와 좀비가 나오는 맵이네요. 스테이지네요. 천사와 좀비는 바로 저.
이 천사 좀비는 라길이랑 무도가 있으면 뭐 몸빵 다 하니까 뭐 딜러들은 쉽죠. 얘가 에반게리온 시리즈였나? 그 천사랑 좀비한테 초댐을 넣는 그런 울슈레입니다. 에반게리온 맞았던 것 같은데 이 맵에 딱이죠. 천사랑 딱 좀비가 나오니까. 가라! 없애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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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승리! 17171771. 뭐 제비족만 나오는 스테이지네요. 제비족이 엄청 많이 나오나? 제비족 너무 싫은데? 오, 시작하자마자 뭐야? 어? <laughs> 아, 이거 너무 오래간만에 해가지고 어떤 스테이지인지 잊어버렸는데. 아, 이런 스테이지였네요. 시작하자마자 제비족이 튀어나와서 그냥 성을 한 방에 부시는? 와, 제비족 저거 지금 배율 엄청 먹었나봐요? 뭐 성을 한 방에 부시냐? 22만 4천이었는데 성체력이 한 방에 부셔졌어요. 한 마리 나오는 것도 아니구나. 이런 놈이 여러 마리가 나오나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지 마. 고방이 버티지 못하네요. 고방을 잘못 들고 온 것 같아요. 그냥 고방을 앗! 고방을 그냥 많이 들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야? 떠있는 적에게 맷집이 있는 고방을 들고 왔는데 맷집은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 제비족이 너무 세서. 일단 2배속 껐습니다. 너무 빠르니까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런 맵에서는 강시가 짱이죠. 공격력이 오지게 센 저런 애들한테는 강시가 짱입니다. 가자 강시야. 살아남는다 100%. 가라. 돈이 안 모여가지고 뭘 뽑을 수가 없네요. 울슈레를 좀 잡아야지 돈이 벌릴 것 같은데. 와, 체력도 엄청 높은가 봐요. 죽지를 않아요. 아니, 바니너 나름 뜬적 초댐인데 저 제비족 놈들 한 놈도 안 죽네요. 일단 아까랑 다르게 라인이 밀리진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오, 제비적 한 마리 잡았어요. 이따가 불안한 게서 성 때리면 엄청 바글바글 나오는 거 아닌가? 걱정이 되네요. 안 나오나봐요. 아, 그냥 쟤네들 잡으면 끝이구나. 헤헤, 완전 승리! Mrs.DOS의 묘. 아니, 시작하자마자 저렇게 나온다고? 개미학기 놈. 가자! 최강의 탱커 연활인데 벌써 블랙멤베가 나오다니. 받아라! 빨적은 개오기가 짱이죠. 근데 맴매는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세이버를 못 뽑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매즈를 먼저. 아니지요. 세이버. 킥킥킥킥킥 킥킥킥킥킥 킥킥킥킥. 저 에반게리온 저 뜬적한테는 엄청나게 one tier 매즈예요. One tier 매즈. 어쨌든 그 다음 스테이지 직박구리의 유골. 여기는 천사와 검은적이 나오는 스테이지인데 멧돼지가 나오네요. 역시나 천사, 검은적, 맷집, 가우랑 나귀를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무 빨리 가지마. 안돼. 아, 매즈가 아직 없는데. 안돼, 안돼, 매즈, 매즈. 막아봐, 막아봐. 아, 이렇게 끝나는 것인가. 아, 매즈가 나오기 전에 양돌이가 너무 빨리 성을 때렸어요. 아, 이거 이럴 수가 있어. 매즈를 쌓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양돌이 안 뽑고 매즈를 쌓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기 여자 캐릭터는 그 월드 트리거였나? 콜라보에서 검은 적에게 반드시 움직임을 느리게 하는, 거기다가 저게 또 원범이에요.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근데 선딜이 길어가지고 잘 못 맞추긴 하던데 원범인 게 어딥니까 이게. 일단 매즈는 잔뜩 쌓았고 어디 붙어보자. 그치 그치. 아, 아니구나. 저건 정지 걸린 거구나. 야, 왜 느리게 안 걸리냐? 네, 일단 검은 멧돼지 걸렸었다가 바로 풀렸고. 그쵸, 그쵸. 걸렸죠? 그치, 이렇게 돼야지. 아우씨. 약간 이상한 게 돌아가. 또 풀렸네? 왜 이렇게 매즈가 잘 풀리지? 법사도 범위 공격인데 너무 이상하게 잘 풀리네요. 야! 매즈 풀리지 마. 그죠. 검은 멧돼지는 공업이 걸린 거 보니까 체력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이렇게 매즈가 잘 걸려줘야 되는데, 자꾸 풀리네? 한 놈 잡았습니다. 야, 법사 뭐하니? 법사야! 법사야! 법사 매즈가, 이제 걸렸네요. 왜 이렇게 안 걸려? 이게 정상인데, 아우. 아흐, 잡았네. 매즈가 잘 안 걸려가지고 살짝 쫄았어요. 하지만 처리했습니다. 부셔버려. 뭐 안 나오네요. 절규 커플러, 흰적과 배틀 코알라교가 나오는 스테이지네요. 쟤 뭐 개구링이던가? 대가리군이 처음부터 나오네요. 대가리군은 엄청 개구링이었는지 뭐였나? 캐로롱. 뭐야? 아, 쟤 개구나. 엄청 오랫동안 느리게를 거는 개네요. 가자, 우리 잔다르크 누님. 뜬 적을 없애버리겠어.
빨적도 없어요. 뜬 적과 빨적에게 극데미지를 넣는 우리 잔다르크 누님. 파동 왜 들어갔지? 야미가 있는데? 야미가 아까 잠깐 맞고 히트백을 당했었나봐요. 아헤, 배틀로아 콜라견 잡았고, 대가리군이랑, 어우, 대가리군 엄청 세네요. 배율이 높은 것 같아요. 잡았네. 헤헤. 야, 개구리. 어디 개구리 주제에 혓바닥을 낼름낼름. 헤헤, 잡았습니다. 잡아 부리고 완전 승리. 네, 클리어 했네요. 끝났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